홍천군이 추진 중인 청소년 문화공간 조성 사업이 좌초 위기에 놓였습니다. 군의회가 관련 예산을 전액 삭감했기 때문인데요.
네, 홍천군은 확보한 도비를 반납할 수도 있다며 예산 재심의를 신청할 계획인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양진호 기자입니다.
홍천군청사 인근의 한 주차장. 홍천군이 청소년 문화공간을 조성하기로 결정한 곳입니다. 부지 매입비로 책정된 금액은 3억 8천만 원. 하지만 관련 예산이 모두 삭감되면서 사업은 좌초 위기에 놓였습니다. 부지 확보에 실패할 경우 홍천군은 확보한 도비 52억 원을 모두 반납해야 합니다. 홍천군은 예산안 재의 신청에 앞서 오는 22일 군의회와 재차 간담회를 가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대체 부지를 마련하라는 군의회의 입장이 확고한 만큼 추가 예산 확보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앞서 군의회는 해당 주차장을 사업 부지로 활용하기 위해선 대체 주차장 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못 박았습니다. 또 주차장 이전 문제에 대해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하라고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요구사항이 모두 지켜지지 않으면서 부지 매입비 전액이 삭감된 겁니다.
군에서 주차장 확보를 해줬는데 그걸 어느 시기에 다른 사업으로 용도로 쓰겠다고 하면 그 마을 사람들이 쓰는 주차장 부지는 없어지는 거니까 그렇다면 다른 대체 부지도 조성을 해주고 그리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얘기를 충분히 했습니다, 저희가.
홍천군은 사전 간담회 이후에도 의견이 좁혀지지 않을 경우 예산 재의를 신청할 계획입니다. 만약 재의 과정에서 예산이 반영되지 않을 경우 내년도 추경 편성을 통해 예산 반영이 가능합니다.
지금 의회하고 일단은 이야기를 해보긴 해봐야 되는데 이게 저희가 재의요구를 하면 20일 안에 저희가 재의요구를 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럼 의회에서 이제 그거는 기간은 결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역의 부족한 청소년 시설 확보를 위해 도비 52억 원을 지원받아 진행되는 홍천군 청소년 문화공간 조성사업. 어렵게 확보한 도비를 자진 반납하지 않기 위해선 결국 대체 주차장 확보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헬로TV 뉴스 양진호입니다.